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는 한국음악 스튜디오 East Sound입니다. 저희 이번 주에 청춘마이크 두 번째 공연으로 한여름 이 정선 아라리촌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저희는 키보드 연주자, 가야금 연주자, 그리고 디제이로 구성된 팀입니다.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도시라는 곡으로 우리가 일상을 시작할 때 도시가 새벽잠에서 깨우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곡 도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도시라는 곡 들어보셨습니다. 아침에 도시의 사람들이 깨우는 일상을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어서 들으실 곡은 이번 여름과 어울리는 곡으로 농부 아가씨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처럼 그 벌레 소리가 들리듯이 뭔가 지금과 같은 곡이 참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벌레 소리와 함께 저희 농부 아가씨 곡 들어보면서 두 번째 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들으신 곡은 농부 아가씨입니다. 정선 아라리촌에 있는 벌레 친구들과 같은 합주 소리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들으실 곡은 우리가 만약이라는 곡입니다.
어, 이제 다시 어, 팬데믹이 더 심해지고 좀 더 거리두기가 강화되는 이 시점에 아, 우리가 좀 더 빨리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시기가 조금 더 멀어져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만약 만날 수 있다면, 그런 느낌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어떠, 어떨까, 우리의 그런 일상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곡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럼 세 번째 곡 우리가 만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만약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렇게 바라는 마음으로 세 번째 곡 우리가 만약 들려드렸습니다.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. 마지막 곡은 문구점이라는 곡으로 우리가 어렸을 때 어, 친구들이랑 놀던 그런 추억을 상상하며 만든 곡입니다. 이 곡을 들으면서 어, 우리가 어렸을 때 문구점 앞에서 오락실도 놀고 뭐 미니카도 가지고 놀고 그랬던 추억을 한번 같이 상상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 곡 문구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문방구까지 들어보셨습니다. 지금까지 East Sound의 공연을 들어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것으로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